십자가의 길, 겸손의 길. 오늘부터 닷새 동안 저녁마다 아홉 시에 모여서 우리 고난주간 특별 저녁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새벽 기도회로 모이다가 올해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 때문에 저녁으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저녁에 모일 때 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을 줄 믿습니다. 주제를 왜 십자가의 길이라고 정했을까요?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십자가의 길을 고난주간 한 주간 특별히 금요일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빌라도의 뜰에서 재판받고 골고다 언덕에서 돌아가시기까지 그 걸어갔던 길, 그것을 지금의 예루살렘에서는 비아돌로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길만을 십자가의 길이라고 이 설교 전체 주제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고난주간 특별 저녁기도의 이 주제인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난주간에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셨던 그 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던 우리 예수님의 전생에 우리 예수님이 그 인생을 걸어가셨던 그 길이 어떤 길이냐, 우리 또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 주님의 걸어가신 길을 따라간다고 한다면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가 그래도 몇 개의 깃발 정도는 알고 그 깃발을 바라보며 달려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예수를 믿는다, 내가 주님을 믿는다, 안다, 그런 정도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길들이 도대체 어떤 길들인가 자세히 여러 가지 길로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고난주간 특별 저녁기도의 다섯 개의 깃발, 저녁마다 한 깃발씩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아, 십자가의 길은 이런 길이구나, 그 길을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십자가의 길은 어떤 길이냐 하면 겸손의 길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겸손의 기초는, 겸손의 가장 기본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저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신이 인간이 되신 이 성육신 사건, 그것이 바로 겸손의 가장 기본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미워하시는 것은 교만이고 하나님께서 제일 좋아하시는 것은 겸손입니다. 왜 교만을 가장 싫어하느냐 하면 교만의 밑바탕에 보면 뭐가 있느냐 하면 불신앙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없는 것, 내가 주인인 것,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게 교만입니다. 즉 하나님이 없는 인생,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인생, 그 인생이 교만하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누가 없느냐 하면 하나님이 없고 주인이 없고 믿음과 신뢰가 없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예수 안 믿는 사람 미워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건 예수쟁이들 중에서도 예수 믿는 자들 중에서도 교만한 자를 가장 미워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겉으로는 자기 나름대로는 믿는다고 하지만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는 차라리 안 믿으면서 안 믿는다고 하는 것보다는 믿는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교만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불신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제일 싫어합니다. 반대로 겸손을 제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 겸손은 바로 예수님의 깃발이요, 예수님의 품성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겸손을 좋아하는 겁니다. 겸손한 자를 그래서 뭐 하시느냐면 높이시는 겁니다. 주님이 겸손하셨기에 나중에 부활의 영광, 성천이라고 하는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일으켜 주신 것입니다. 겸손의 시작이 성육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최초로 인간의 몸을 입고 왔는데 어른 몸으로 입고 온 것이 아니라 가장 그 당시 가장 낮고 가장 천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왔을 뿐만 아니라 그 어린아이로 오신 우리 예수님께서 왕궁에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부잣집 아들로 태어난 게 아니라 왕의 왕자로 태어난 게 아니라 일반 서민의, 그것도 가장 낮은 곳 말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탄생부터 예수님은 겸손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 말씀 시작.
쌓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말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 집도 없는 구유에, 동물의 먹이간에 먹이를 놓는 그 구유에 우리 주님이 태어났다. 그런데 이것이 너희에게는 뭐라고요? 표적이다. 이게 겸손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에 개천에서 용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릴 때 이렇게 비천하게 태어나도 나중에 커서 용되면 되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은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구원의 사역을 가는 그 모든 기간에도 우리 주님은 그렇게 용처럼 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도 우리 예수님이 잘 먹고 좋은 데 자고 편안하게 막 떵떵거리면서 모든 권세를 가지고 그렇게 사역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역을 자기 스스로가 고백하고 있는 말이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 절에 나오는데 이것도 겸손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머리 둘 곳이 없다. 집이 없다. 가는 곳마다 그냥 누우면 거기가 집이고 그런 사역을 했다라는 겁니다. 태어난 것도 겸손, 사역도 겸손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메시아의 대접을 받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마지막에도 사람들은 다 왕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데 우리 예수님은 초라하게 뭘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까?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 시작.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겸손하여 나귀의 새끼를 탔다. 구약에 예언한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예언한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려고 사람들이 환호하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으면 헷갈릴 수 있잖아요. 얼마나 뽐내고 싶겠어요. 백마를 불러다가 타고 이만희처럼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 태어났을 때도 겸손, 사역할 때도 겸손, 마지막에 인생의 대미를 장식하는 예루살렘 입성 때도 겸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잘 연구하고 교회의 기초를 쌓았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에 뭐가 있는지를 설명하는데 예수님의 마음에 있는 것도 너희들도 그 마음에 품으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의 가장 기본적인 마음을 겸손이라고 소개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이 장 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을 품으라. 그럼 이 마음이 무슨 마음이냐면 육 절, 칠 절, 팔 절부터 쭉 보면 그 마음은 글자가 나오진 않지만 내용 속에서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요? 겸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초청할 뿐만 아니라 오늘 한국 교회를 향하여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의 길을 간다고 한다면, 예수를 믿는다고 한다면, 그분이 가신 길을 우리가 따라간다고 한다면 그 길에 몇 가지 깃발 정도는 쳐다보고 우리도 그 깃발 바라보고 따라가야 하지 않느냐. 그 첫 번째 깃발이 겸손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에는 겸손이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사도 바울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초청하고 있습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따라 묵상하고 주님과 동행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에 겸손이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겸손의 마음을 품고 겸손해지려고 애를 쓰는 한 주간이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마음이 겸손한 마음인데 우리가 이 마음을 품어야 하는데, 십자가의 길은 겸손의 길인데 우리도 그 길을 따라서 이 한 주간만이라도 따라가야 하는데, 겸손이라고 하는 추상적인 이 용어를 어떻게 좀 더 구체적으로 이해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품었던 겸손의 마음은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일까요? 특별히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겸손을 품으라고 하면서 그 겸손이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겸손의 마음, 겸손의 길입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비우는 겸손.
비우는 겸손.
이 고난주간에 저와 여러분이 겸손을 마음에 품고 겸손해지려고 애를 쓰면 비워야 합니다. 욕심을, 분노를, 미움을, 우리 마음속에 있는 헛된 것들을 좀 비워야 합니다. 비워야 들어옵니다. 주님이 들어오고 고난주간이 들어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들어오고 은혜가 들어오는데 우리 안에 너무 많은 것들이 있는 거예요. 염려, 근심, 걱정, 먹고 사는 문제. 이번 한 주간만이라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그 고민 안 해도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해도 세상은 돌아가고 우리 먹고 사는 문제 아무런 지장 없다니까요. 그렇다고 우리 주님이 야, 일주일 동안 계속 주님 생각만 해라. 우리 주님 또 그러신 분도 아니에요. 예전보다, 지나온 날들보다 조금만 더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비워야 됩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하여 이 안에 뭐가 가득 차 있는데, 여긴지 여긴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어디든지 간에 가득 차 있는데 비우지 않으면 들어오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비우고 이 땅에 왔습니다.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하나님과 본체시고 동등되지만 그 동등됨을 다 버렸다라는 거예요. 신을 버렸습니다. 자존심을 버렸습니다. 권위를 버렸습니다. 능력을 버렸습니다. 우리 주님은 다 비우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에도 저와 여러분이 비웠으면 좋겠습니다. 자존심도 좀 비우고요. 욕심도 비우고요. 비울 때 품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잘 깨달아서 저와 여러분도 이번 한 주간 동안 비움으로 말미암아 겸손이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우리도 따라간다고 한다면 그 길에 세워진 몇 가지 깃발들이 있는데 그 십자가의 길에 대표적인 것이 겸손의 길이라고 한다면 그 겸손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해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겸손은 다른 게 아니라 뭐 하는 거라고요?
비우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 비워야, 비워야 겸손해집니다. 우리는 세상은 지금 자꾸 가져라 채워라 그렇게 얘기하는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냐면 놓아라 비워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따라 하시겠습니다. 의지적으로 낮추는 겸손.
의지적으로 낮추는 겸손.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 바다로 갑니다. 이걸 순리라고 합니다. 물을 위로 보내려면 큰 힘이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해요? 한일, 한일 펌프가 필요해요. 옛날에 서수남 하청일이가 나와서 선전했던 것처럼 펌프가 있어야 역류할 수 있습니다. 큰 모터 양수기가 아니면 순리를 거스르는 것은 힘이 듭니다. 사람들은 나이를 먹고 지위가 올라가면 익숙해지면 점점 높아지려고 하고 점점 인기를 얻으려고 하고 점점 편해지려고 하는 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순리예요. 순리. 근데 그 순리가 순리대로 늙어가고 순리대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된 본성의 순리를 저와 여러분이 거슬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신앙의 능력인 거예요. 편한 대로 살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막 이렇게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신앙생활에는 때로는 순리가 아니라 의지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의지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겸손하려면 의지적으로 나를 뭐 해야 한다고요? 낮춰야 하는 겁니다. 나를 낮추는 것이 무엇이냐면 겸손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그 낮추는 것 중에 하나가 뭘 낮춰야 되느냐 하면 자존심을 좀 낮춰야 됩니다. 자존심을. 성질을 좀 낮추고요. 자존심을 좀 낮추고요. 저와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사회 속에서 가지고 있는 지위를 좀 낮추고요. 늘 뭘 가지고 막 물어보고 그러지 말고, 한국 사람들 늘 싸우다가 말 안 되면 뭐부터 물어봐요? 제일 나중에 뭐 물어봐요? 어, 어떻게 그렇게 잘 아셔요? 많이 해봐서 우리가 다 아는 거예요. 너 몇 살이고? 제일 마지막에 묻는 게 정말로 안 되니까 나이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깔아뭉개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낮아져야 되는데 내가 낮아지는 게 얼마나 어려우면 끝까지 이기려고 나이 갖고도 우리가 이겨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겸손하기보다는 이기려고 하고 본능적으로 교만 쪽으로 가까이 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에는 남편은 아내에게 져주고 아내는 남편에게 져주고 져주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게 안 되니까 의지적으로 져줘야 합니다. 의지적으로 낮춰야 합니다. 그러려면 뭘 빼놓고 와야 되느냐 하면 토끼가 간을 빼놓고 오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 때로는 자존심을 빼놓고 와야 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자존심은 집에 두고 와야지.
자존심은 집에 두고 와야지.
왜 교회로 가지고 오셨습니까?
왜 교회로 가지고 오셨습니까?
여러분, 이건 평소 때 주일날만 하는 얘기인데 이번 한 주간은 자존심은 저 딴 데다가 산에다가 좀 묻어놓고 이번 한 주간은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삶의 현장 속에서도 이 고난 주간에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겸손을 닮으려고 가능하면 져줘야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기록된 빌립보서는 빌립보 교회가 잘 성장하고 성숙하다가 빌립보 교회에 루디아라고 하는 유명한 여자로 말미암아 교회가 만들어지고 이 여자가 남자 같은 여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를 기초를 다 잘 쌓았어요. 근데 이, 이 루디아라고 하는 이 여자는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어디로 왔다 갔다 해야 하느냐면 터키 지역에 있는 두아디아라라고 하는 자기 고향과 이, 이 그리스 지역에 있는 빌립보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하느냐 하면 옷감 장사를 하는 사람이에요. 자주색 옷감. 자기 고향 두아디라에 뭐가 잘 나느냐 하면 염료가 잘 발달되어 있어요. 조개 껍질을 가지고 그걸 깔아 그 깨 부셔가지고 가루로 만들고 난 다음에 거기서 염료를 뽑아가지고 하얀 천에 자주색 왕들만 입는 옷, 고급 옷 색깔인 자주색 옷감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어디다 파는 여자냐면 그리스에, 터키에서 그리스에 가서 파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록 빌립보에, 터키 지역에 있는 마게도니아 지역에 있는 빌립보에 교회를 세웠지만 물건대로 어디도 가야 돼요? 자기 고향 두아디라로 왔다 갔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 교회를 세우고 통큰 남자기, 남자와 같은 여자이기 때문에 교회를 세우고 교회에 크게 관여하지도 않으면서 물심양면으로 후원하고 난 다음에 자기 뒤를 이을 우리로 치면 집사급에 해당되는 두 여자를 뭘로 세워놨느냐 하면 권사로 세운 거예요. 둘이서 힘 합해가지고 교회 열심히 나의 뒤를 이어서, 이어서 이 교회를 끌고 가라. 여러분, 성경에 그런 얘기가 있다는 게 아니라 추측해 볼 수 있다는 거 오해하지 말고 또 우리 목사님이 저렇게 이야기하더라. 그래갖고 어디 가서 얘기하면 제가 이 단 삼 단 되니까. 예? 그 교회에 그런 두 명의 권사와 같은 사람을 세운 거예요. 한 명보다 둘이 합치면 훨씬 더 힘을 덜 들고 교회를 잘 이끌, 이끌어갈 줄 알았는데 인간이 묘한 거예요. 여러분, 한 명보다 두 명이 나을 때도 있지만 두 명이 한 명보다 못할 때도 있다니까요. 그렇게 집사 때부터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이 교회의 두 여자 집사를 키우고 키우고 훈련시켜서 권사 딱 만들어 놨더니 이 둘이 뭐예요? 됐다 싸우는 거예요. 서로 안 지는 거예요. 자존심 싸움에 막 어? 서로 싸우는 거예요. 순두게와 유오디아라고 하는 여자, 이 두 여자가 성경 이름에 나와요.
이름도 괜찮아요. 순두부는 아니고 그냥 순두개인데 순하잖아요. 벌써 유오디아도 발음상 괜찮잖아요. 근데 성깔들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 둘이 싸우는 바람에 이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쩌면 빌립보서의 가장 큰 주제 중에 하나가 이 두 여인들을 향하여 너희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좀 품어. 좀 겸손해. 겸손은 다른 게 아니야. 사람들 앞에 공손하게 말하고 점수 달라고 그냥 조신한 척 하는 게 겸손한 게 아니고 겸손은 져주는 거야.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져주는 것, 의지적으로 져주는 것. 내가 이길 수 있는데 논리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도 내가 다 맞지만 뭐 해주는 거라고요? 져주는 거. 그게 의지적으로 자기를 낮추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의지적으로 자기를 낮추셔서 신인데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음심이라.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사순절만이라도 우리가 붙들어야 할 깃발이 겸손의 깃발이라고 한다면 겸손은 첫 번째 내 안에서 비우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져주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이를 악물고 볼펜을 가지고 허벅지를 찔러가면서 이 한 주간만이라도 이기지 말고 뭐 하는 거라고요? 져주는 것. 우리 주님이 져주셔서 십자가 지신 거 아니에요. 죄가 없는데도 죄를 뒤집어 쓰고 억울하고 불편하고 힘들어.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그래서 겸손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는 것, 그걸 좀 더 직설적인 표현을 하면 져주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져주는 것이 힘듭니까? 그러면 방법을 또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나는 가만히 있고 상대방을 뭐 하면 돼요? 높이면 됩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만이라도 저와 여러분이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됩니다. 져주든지 남을 뭐 하든지 높이든지. 그러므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나를 낮추고 남을 높일 때 우리 주님의 마음이 우리 속에 쏙 들어와서 내 성품을, 내 인격을, 내 삶을 겸손하게 만들고 그 겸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붙들어야 할 깃발이 교만. 십자가의 길은 다른 길이 아니라, 아, 겸손, 다른 길이 아니라 겸손의 길인데 그 겸손의 길을 구체적으로 좀 더 표현한다면 따라 하시겠습니다. 자기를 죽이고 복종하는 겸손.
자기를 죽이고 복종하는 겸손.
자, 아까 져주자 그랬습니다. 그걸 의지적으로 자기를 낮추는 건데 져주는 것만으로만 하는, 하면 안 되고 뭐까지 해야 된다고요? 복종까지 해주는 거예요. 따라주기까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복종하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죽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자아가, 내 자존심이, 내 내면이 죽어야 합니다. 죽지 않고도 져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죽는 것 같은 그 자괴감, 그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나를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날마다 죽임으로 말미암아, 그 죽는 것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죽임으로 말미암아 뭐 해야 한다고요? 복종해야 하는 거예요. 이 복종은 사람에 대한 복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대한 복종입니다. 이번 한 주간만이라도 저와 여러분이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은 죽기까지 복종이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저 죽기까지 복종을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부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사도 바울은 죽기까지 복종이 겸손이다 그랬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죽기까지 복종을 부인과 뭐라고요? 십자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져야 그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지 않으면 복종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를 못 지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 이꼴 십자가가 되는 거예요. 아무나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아니라 겸손하여 자기를 부인한 사람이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주일날 여러분에게 설교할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대하여 세 번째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앉자 특별히 특별 저녁 기도에 올 수 있는 분 오시고 집에서도 이 예배에 참석함으로 말미암아 기도로 동행하자. 두 번째가 성경 읽기로 좀 동행해보자. 하나님을, 예수님을 묵상함으로 마가복음 십일 장부터 십육 장을 읽으면서 묵상함으로 동행해보자. 세 번째가 이 한 주간만이라도 삶의 현장에서 뭘 지자고요? 십자가를 좀 지자. 좀 손해보고 좀 억울해하고 좀 희생하고 좀 섬겨주고 이걸 하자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하려면 우리 자존심이 갑자기 막 속에서 막 열여덟, 열아홉이 올라오잖아요. 그때마다 나를 뭐 하자고요? 부인하고 죽이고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부인해도 대단한데 우리 주님은 부인하는 걸 넘어서서 네가 부인했는지 안 했는지는 뭘 봐, 뭘 보여줘야 되느냐 하면 십자가를 졌는지 안 졌는지를 보여줘야 부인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습니다. 거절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거절해도 됩니다. 로마의 군인이 강제 징집을 할 때 로마 법에 의하여 포로 식민지 삶을 살았던 그 도시의 사람들은 로마 군인이 강제로 징집하여 너 물건 좀 옮겨 그러면 할 수 있어요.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거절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거절한 사람은 대신에 삼십 일 이내에 다시금 그 일을 행하지 않으면 그때는 가중처벌을 받습니다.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자기 마음속에 자기를 안 하고자 하고, 하고 싶지 않은 자기 마음을 죽이고 누르고 부인하고, 그 부인한 결과 십자가를 어떻게 해요? 지고 가잖아요. 지고 갔더니 그의 아들과 그의 아내는 초대교회, 특별히 로마 교회 교인들도 다 아는 신앙의 위대한 인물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복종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죽는 것이었습니다. 내 안에 나를 죽이든 우리가 죽든 무엇이든지 죽어야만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 내면이 먼저 죽기를 원하십니다. 그것만 죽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할 수만 있다면 우리 안에 있는 고집, 우리 안에 있는 독선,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죽이고 더 나아가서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겸손을 이 한 주간만이라도 증명하며 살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십자가의 길, 겸손의 길.
십자가의 길, 겸손의 길.
비우는 겸손,
비우는 겸손,
의지적으로 낮추는 겸손,
의지적으로 낮추는 겸손,
자기를 죽이고 복종하는 겸손.
자기를 죽이고 복종하는 겸손.